9월 26일 금요일입니다. 북바리 수질조황 올립니다. 자, 북바리입니다. 자, 5자, 4자. 아, 기상악화로 며칠 만에 나왔습니다. 아침에 좀 걱정을 좀 많이 했었는데 따박따박 북바리가 따박따박 가는 데마다 나와주네요. 예. 북바리 잡는 와중에 자, 민어 거의 9자 가까운 민어가 나왔습니다. 아주 씨알이 좋습니다. 자, 점농어에 퉁치급 민어 몇 마리 하고, 자, 북바리가 참돔에 북바리가 꾸준하게 잘 나옵니다. 자, 오늘은 전부 좀 경기도 이런 멀리서들 오셨습니다. 자, 오셔서 아침에 비가 조금 내리다가 오다 말다 했는데 꾸준하게 전부 다 열심히 해주셨습니다. 자, 북바리. 자, 이제 시즌도 얼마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. 자, 북바리 지금이 최고로 맛있을 때입니다. 자, 북바리, 점농어, 민어. 자, 시간 되실 때 잡으러 오시기 바랍니다. 예, 수질함 박프로입니다. 감사합니다.